오늘 한번 이제 서울의 아파트, 예, 아파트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서울의 실거주 아파트? 예, 실거주 아파트에다가 제가 볼 때는 뭐 학군도 나름 괜찮은 곳, 네, 이쪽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이제 지정이 됐죠. 이제 강남, 서초, 송파, 용산 뭐 이렇게 지정이 돼서 6개월 동안 이제 소위 말하는 갭 투자가 안 되죠. 예, 실거주 아니면은 안 됩니다. 예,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6개월 동안 지정이 됐고, 아마 뭐 조금 더 오래 가지 않을까, 뭐 제 개인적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최근에 해제했다가 갑자기 또 집값이 좀 올랐거든요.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제를 이제 다시 나라에서 지정을 했는데, 강남, 서초, 송파, 용산 뭐 이쪽 말고 그나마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뭐 실거주 아파트에 학군도 좀 괜찮은 곳, 네, 이곳을 한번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뭐 서초구에서 한 15년, 저는 학창시절 거기서 보냈고, 전 대치동으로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학군을 저는 조금 중요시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한 25년 전, 30년 전이랑 지금이랑 이제 또 여러 가지 조건을 비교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학군의 중요성은 조금은 더 제가 학교 다닐 때보다는 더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건 그냥 제 개인적 경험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자, 그래서 오늘 볼 때가요, 이제 광진구 광장동이라는 곳입니다. 예, 광진구를 아시는 분도 있고 광진구는 약간 좀 낯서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지도로 봐볼게요. 이 광장동에 광장 현대 아파트라는 곳이고요. 위치를 보시면은 이 광장동이 이제 왼쪽으로는 강변역, 예, 동서울터미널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는 광나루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변북로를 지나가고 있고, 지금 이제 광장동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이제 한강뷰가 좀 보이죠. 그리고 학군이 이 광남학군이랑 위쪽으로 보시면은 양진학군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라인으로 보시면은 뭐 광장극동이나 뭐 이쪽이 좀 아파트가 많이 오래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한강뷰도 보이면서 재건축까지 할 수 있는, 지금 광장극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89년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이 좀 낡았고, 이런 그나마 힐스테이트나 현대파크빌 이런 데가 이제 2000년대 아파트입니다. 예. 그래서 뭐 광남학군이 좋냐, 뭐 양진학군이 좋냐 이런 얘기도 많지만은 이거는 한번 현장을 한번 가보시고 판단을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경매 물건 나온 거는 광장 현대 5단지고요. 지금 이 아파트도 89년식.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서울에서 유명한 학원가가 있거든요. 뭐 일반적으로 그 대치동, 예, 대치동, 목동, 그 다음에 학원이 좀 많은데 많은 곳이 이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방송을 했지만은, 예, 노원의 중계동, 네, 이쪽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앞에 쪽에 있죠. 이 앞쪽으로 해서 학원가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좀 밀집이 돼 있습니다. 이쪽이. 예, 그래서 저도 자주 지나가면서 이 건물 보면서 이제 아예 학원이랑 통으로 있는 거 보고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서울에서 맞벌이 부부 하시는 분들 다리 하나 건너면은 잠실이고요. 예, 또 강남까지 출퇴근하기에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광나루역에서 5호선 타고 올라가면 어디가 있죠? 뭐 광화문, 그 다음에 여의도. 그래서 일자리 노선으로 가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입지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지금 이 경매물건 보시면요, 평수도 국민평형이죠. 전용 84. 예, 그래서 면적도 괜찮고 제가 볼 때 입지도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506동 4층이죠. 이 지도를 보시면요, 506동이 이쪽입니다. 자, 그럼 506동이면 어떻게 되죠? 한강뷰가 보이는 라인입니다. 이게 지금 이쪽 보시면은 일반 매물로 봤을 때 506동을 봐볼게요. 우리가 506동의 라인을 보시면은 뭐라 써있죠? 한강조명, 한강조명 뭐 계속 이렇게 써있죠. 네. 그래서 506동에 이쪽 한강 조명이 나오는 매물은 되게 잘 안 나옵니다. 네. 근데 이게 조금 단점이 이게 4층이거든요. 4층이라 조금 애매합니다. 사실 저도 강변북로를 이제 많이 지나가는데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506동 라인으로 봐볼게요. 자, 이거거든요. 지금 506동이. 네. 그러면은 이게 층이 살짝 빼꼼 있는 정도? 완전한 한강뷰를 보려면 사실 이 고층을 가야 되는데 이 경매 물건은 현장을 한번 가봐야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뒤쪽 라인을 봤을 때, 자, 이게 이제 506동이거든요. 근데 4층으로 봤을 때는 뭐 한강 조명도 가능은 합니다. 예, 그리고 평수도 국민평형에 지금 한강 조명 나온 동 자체가 없죠, 지금. 예, 다 지금 작은 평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 희소성까지도 충분히 괜찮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여기에 광남 초중고가 모여있죠. 그래서 이쪽 아파트를 거주를 하면은 이런 학교를 다니는데도 충분히 아이들 걸어갔다가 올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가까운 위치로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금 신건이고 15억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그냥 국민평형으로 다 봤을 때 지금 506동안 아까 매물이 없었죠? 지금 18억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18억부터 시작을 하고요. 지금 최근에 거래된 내역을 보면은 16억부터입니다. 그럼 지금 경매 물건이 15억이면요. 제가 볼 때는 내 집 마련에 실거주를 원하시는데 직장이 맞벌이 부부 기준으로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시고 나는 서울에서 한 이 정도 가격대에 국민평형에 우리 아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보고 실거주를 원한다? 그럼 제가 볼 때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적으로도. 지금 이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차피 말소 기준일보다 다 뒤에 있어가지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은 이것도 한번 현장 가서 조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결론적으로는 대부를 썼다가 뭐 결론적으로 뭐 금융 이자를 못 갚아서 나온 거고요. 한번 여기 지금 임차권 등기를 걸어놓긴 했거든요. 이 성태미호 방 하나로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말소 기준일보단 뒤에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인다. 제 개인적 생각은 그렇고 현장은 한번 가보세요. 네. 그래서 지금 매물 기준으로는 신권에 들어갈 만하다. 그리고 일단 전반적 위치가 괜찮습니다. 예. 제가 이제 물건으로 좀 실거주 물건으로 많이 가끔씩 보여드리는데 저는 뭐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위치적으로나 좀 애매한 물건 잘 안 보여줍니다. 예. 확실히 실거주를 해서 시세 차익이 좀 더 많이 있을 만한 거. 시세 차익이라고 하는 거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때 조금 더 올라가고 떨어질 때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거. 저는 그런 거 위주로 실거주로 말씀드립니다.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뭐 단타를 해서 돈을 불려서 이런 데를 들어가라는 얘기는 그렇게 많이 하진 않습니다. 예. 당연히 현금 흐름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이런 자산 증식도 계속 해서 좀 장기 투자 쪽으로 말씀을 저는 드리거든요. 예, 단타 투자를 해가지고 뭐 서울의 아파트를 들어갈 수 있다? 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저는 그런 사례를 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예, 이 다리 하나 건너면은 잠실이고 뭐 저는 뭐 이런 서초구 쪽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사례를 봤을 때 이 정도 아파트들 30억, 40억짜리 뭐 여기도 비싸죠. 거의 10억대 후반이니까. 내 본업을 충실히 하면서 소비를 통제를 하고 지출을 늘리지 않으면서 저축액도 늘어나야 되지만은 내가 좀 괜찮은 물건을 뭐 장기 투자라고 하면 저는 한 3년에서 5년 최소 그 정도 잡지만은 그러면서 조금씩 갈아타기를 해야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광진구가 좀 크죠. 뭐 자양도 있고 뭐 구의도 있고 이렇게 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광장동 괜찮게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더구나 지금 경매물건 신건이 가격도 좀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광장동이 이런 광장 현대도 있지만은 지금 경매물건 보시면은 5단지가 있고 이쪽이 이제 8단지거든요. 여기도 전용 25평이고요. 이 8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 도로가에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학교에 좀 더 붙어 있는 데가 5단지니까 5단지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제 개인적 생각은 그렇고, 지금 8단지 같은 경우에는 95년식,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은 500세대, 그래서 국민평형 기준으로 지금 30평대 기준으로 한 14억 정도? 최근 거래되는 것도 한 15억 6천 뭐 이 정도죠. 자, 그러면은 감정가는 14억 정도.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다? 네. 저층이 14억 5천이니까 아마 신권에 이 두 물건은 뭐 조금 실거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지 않을까. 예. 어차피 토지거래허가구역 쪽으로 가면은 이거보다 금액대가 좀 높거든요. 예. 그래서 좀 뭐 학군이라든가 여러 가지 출퇴근까지 고려를 하고, 또 이쪽이 괜찮은 게 이제 이쪽 라인이 거의 평지예요. 예, 이쪽 극동이나 이쪽은 거의 다 평지기 때문에 괜찮고, 저도 이쪽으로 뭐 자주 지나가는 편인데 다니면서 보면은 충분히 실거주하기에는 너무나도 괜찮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가셔서 이쪽도 한번 좀 쭉 둘러보시고, 학군도 어디가 좀 괜찮은지, 엄마들이 보통 실거주할 때 어느 쪽 위주로 좋아하는지, 한강뷰가 어느 정도까지 효과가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눈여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실거주 쪽은 제가 볼 때는 이 광진구에서 광장동 이쪽 라인도 괜찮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으니까요. 이렇게 좀 차근차근 현장 가보셔서 현장 분위기도 보시고 많은 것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